지금 저쪽에서 그 출입증 다 쓰고 QR코드 하고 인적사항 다 적어서 제출하고 그리고 다리를 건너게 돼 있네요. 여기가 그 이북하고 가까워서 그런 것 같아요. 오늘 여기를 왔다가 여기 장소가 조금 마음에 안 들어서 다른 데로 갔다가 왔다 갔다 하느라고 지금 시간이 5시가 넘었거든요. 이제 고기를 조금 구웠어요. 너무 배가 고파서 차 마실 시간도 없이 세팅하자마자 바로 그냥 고기 먼저 구웠어요. 배가 고파가지고 빨리 고기 조금 먹고 매생이 빈대떡도 해 먹어야 되거든요. 배가 고프니까 맛있네요. 네, 고기 먹고 좀 쉬다가 매생이 부침을 해서 저녁으로 먹어야 되겠어요. 꼬막을 싸왔거든요. 매생이에다가 꼬막을 넣어서 해 먹으려고 꼬막을 좀 잘게 썰어 가지고 놓아야 되겠어요. 그러면은 매생이하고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집에서 꼬막 비빔밥 해 먹으려고 준비해 놨던 꼬막을 싸가지고 왔어요. 저희는 꼬막 비빔밥을 가끔 해 먹거든요. 부추 넣고. 생각보다 양이 많아요. 꼬막이 맛있을 것 같으네요.
반죽이 어떤지 모르겠어요. 이게 잘 될래나?
설명은 옳은 관객이면 양해를 좀 구하고.
여기 교동도 대합실에는 버스도 다니고요. 카페도 하나 있고 선착장 대합실이 있는데 여기는 사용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밤 사이에 여기 차가 이렇게 들어왔어요. 이 문을 열으려고 하니 문이 안 열리는 거예요. 이 문이 안 열리니까 앞문으로 해서 뒷문으로 넘어가야 되는 상황이 돼버려 가지고 어제 되게 많이 마음이 힘들었어요. 안 열려요. 수정과 담그고 남은 걸로 만들었어요. 우리 작은 딸이 예전에 이렇게 해서 지 방에다 걸어 놓더라고요. 근데 예사로 봤었는데 한번 흉내를 내봤어요. 차는 제 집이잖아요. 제 집에다가 자연향을 내기 위해서 그랬는데 한 조각을 넣는데 안 붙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여러 가지로 속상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자버렸어요. 잤다기보다 누워서 유튜브만 봤어요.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부침개를 해서 먹고 마니산을 가려고 준비해 왔거든요. 등산화랑 가져왔거든요. 마니산 가려고. 근데 어저께 완전히 기분이 다운돼 가지고 에이 그냥 안 간다 라고 생각했었는데 아침에 다시 추스렸어요. 다시 추스려서 부침개해서 먹고 꼬마김밥을 싸가지고 가보겠습니다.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으쌰. 오, 네. 됐어요, 됐어요. 계란이 들어가니까 되네요. 이게 매생이 부침개가. 살짝 만들어서 먹으려고요. 많이 하면 또 남기면 그러니까 조금 넣어보겠습니다. 저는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 맛있게 생겼다. 맛있어요. 꼬마김밥을 싸려고 단무지를 잘라요. 밥이 잘 안 돼서 물을 좀 더 붓고 뜸을 들였더니 잘 됐어요. 다른 때는 여유 있게 그냥 저기 했을 텐데.
저희는 여기 한 6년 차 다니는 거예요. 여기만, 여기.
6년이요? 여기요?
예.
전 여기 처음 왔거든요.
네, 너무 좋아요.
근데 아는 사람이 거기 교동 한번 가보라고 갖고 왔는데 어저께 오니까 물이 너무 더러운 거예요.
아니, 이거 뻘물이에요, 뻘물.
흙물이에요.
물은 여기는 안 닮았어.
안 먹어, 배불러.
그래서 물은.
모양이 싸나워가지고 이게 또 짐승 보면 확 가요 그냥. 확 가면 저렇게 큰 거는 그냥 아무 데고 집 없어서 살겠네요.
아유, 이제는 요거
아유, 답답해요. 1박이 딱이야 나는.
아니 집은 집이고 박은 박이지.
근데 나는 여기가 더 궁금해서 어떻게 이렇게.
아니 옷 한 세 벌만 넣으면 옷은 세탁소가
<laughs> 나도 나가봐야 돼.
옷은 세탁소가 금방 드라이해서 입고요.
여기가 이 뿌리가 조금 있으면 이제 이 뿌리가 없어진대요. 새 이파리가 나와서. 그래갖고 이거 5,000원 주고 다듬어 놓은 거 사고, 이거는 25,000원인데 2,000원 깎아 주셔가지고 28,000원에 사왔습니다.
이제 많이 왔어 이제.
아, 이제 다 온 것 같아요. 마니산 정상 찍고 하산하고 있습니다. 몸은 힘들지만 마음은 풍성해요. 아직 내려가려면 한참 있어야 되지만 내려가는 길은 늘 풍성해요. 뭔가 가득 채워서 내려가는 느낌? 산에 왔다 가면 늘 그런 걸 느껴요.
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
마니산에서 장미꽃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
With you, I love the way that you love me today. Let's run up through the fields where the sun shines and heals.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 It's been so cold since you have been gone. Like I was told, you're the only.